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행자가 도를 이루려면 21번의 음마를 극복해야 한다. 이 이야기는 제가 만났던 어느 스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스님께서 한참 수행을 하실 때 가장 극복하기 힘들었던 경계가 바로 음마였다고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가장 힘들었다. 음마를 극복하기가. 그런데 모든 수행자가 사실은 음마, 즉 애욕을 극복하는 것이 가장 힘들다고 말합니다. 부귀 영화는 이미 버리고 그런 세속적인 욕락은 버리고 오신 분들이지만 본능적인, 인간의 가장 본능적인 그 애욕은 뛰어넘기가 너무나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본능이기 때문에. 그 애욕이 없다면 인류의 존속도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가장 또 세상을 혼탁하게 만드는 것이 이 부분이기도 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정각을 이루시려고 할 때 마왕파순이 나타나서 온갖 유혹을 하죠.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것이 마왕파순의 아름다운 세 딸이 나타나서 유혹할 때가 가장 힘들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스님도 그랬다는 거예요. 정에 들면, 좌복에 앉아서 딱 정에 들려고 하면 아름다운 여인의 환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 아름다운 여인의 환영을 제거하는 것이. 거기에 이렇게 빨려 들어가게 되거든요. 꿈속에서 나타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때면 늘 진언을 외우셨다고 합니다. 마음을 탁 다잡고, 아, 이것은 환영이야 하면서 진언을 외우면 그 환영이 그냥 싹 사라지는 게 아니라 탁 터지면서 가루가 되어서 이렇게 사라지더랍니다. 그런 체험을 이제 하시고 나서 이제 당신의 스승님 되시는 은사 스님, 큰 스님께 그 말씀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큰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경계가 21번 올 것이다. 수행자가 도를 이루려면 21번의 음마를 극복해야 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래요. 21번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세하게 오는 게 아니라 아주 강하게 올 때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21번 온답니다. 근데 누가 그거 <laughs> 적어놓고 계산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네요. 아무튼 21번의 음마를 극복해야 도를 이룰 수 있다. 그만큼 이 음마는 지독하다는 것입니다. 음마가 수행자를 괴롭히는 것은. 그런데 21이란 숫자는 새로 태어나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닭이 알을 낳으면 그 알이 부화되는 데는 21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3, 7, 21. 단군 신화에도 웅녀가 동굴에서 쑥과 마늘을 먹고 21일을 견뎌서 참 사람이 됩니다. 그전에는 사람이긴 사람이었는데 곰이라기보다는 곰족의 여인이었다고 보는 것이죠. 사람이라기보다는 아직은 동물적인 그런 의식을 많이 갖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렇게 수행을 하고 나서 21일간 쑥과 마늘만 먹고 수행을 하고 나서 참사람, 그러니까 참나가 깨어난 그런 진정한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환웅과 결혼해서 단군을 낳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절에서 기도할 때도 371 기도를 주로 많이 시킵니다. 100일 기도보다는 371 기도를 많이 하는데 한 커플 벗을 수가 있는 시간이 21이란 숫자에 있다고 합니다. 수리학적으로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21일은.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21세기죠. 그래서 21세기 자체도 이 지구라는 생명체가 한꺼풀 벗는 그런 때가 바로 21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갖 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깨어나는 것이죠. 깨어나는 때, 그때가 바로 21일이라고 합니다. 재탄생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지구도. 그래서 온갖 재난이 오고 있죠. 우리에게는 고통이지만 지구라는 생명체는 나름대로 리모델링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죠. 혁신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인류는 20세기까지는 이 지구라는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21세기는 알에서 깨어나는 때이기 때문에 지구도 갇혔던 데서 깨어나서 비상하는, 그러니까 은하 문명 세계로 나아가는 때, 그때가 바로 21세기라고 합니다. 지구가 은하 문명으로 간다는 것이죠. 우리의 지구인들도 21세기에는 모두 21세기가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깨어나서 은하 문명을 이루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21세기에는 지구가 많은 변화를 겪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깨어나는 때이니까. 그것이 21이라는 수리학적 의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은마에 대해서 제가 또 만났던 아주 대보살님이 남편하고 이제 별거를 하고 하도 남편이 속을 새겨서 못 살겠다.
이제 별거를 하고 산에 들어가서 수행을 했는데 이혼하려고 이제 소송 중에 산에 들어가서 살았는데, 아, 내 업이 많아서 내가 우리 두 자녀를 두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사는구나. 그때가 뭐 30대 후반인가 그랬대요. 그러니까 한참 젊을 때잖아요. 혈기가 왕성할 때. 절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염불과 주로 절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몸을 조복받는 데는 절 수행이 좋거든요. 근데 그때 가장 힘들었던 게 솔직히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그 음마였다고 합니다. 한참 젊은 나이니까. 그래서 그 음마를 극복하기 위해서 더 절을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그냥 녹초가 돼서 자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그 음마에 덜 시달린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루에 3,000배도 하고 뭐 4,000배도 하고 엄청나게 했대요. 또 마음의 고통도 있고 자신의 결혼 생활에 대한 그런 회의, 아픔, 상처 이런 것에 대한 또 그런 고통도 있고 그래서 오로지 절을 하다 보면 좀 잊혀지더라는 거예요. 육신이 아프면 이상하게 정신적인 고통도 좀 덜해지는 게 있긴 있더라고요. 그렇게 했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웬 분이 나타나더니, 어떤 신인이 나타나더니 이 보살님의 자궁 속으로 손가락을 탁 넣고 무언가를 꺼내더래, 끄집어내더래요. 시커먼 어떤 덩어리 같은 것을 탁 꺼내더랍니다. 그런데 그 이후 그 덩어리, 시커먼 덩어리가 자궁 속에서 빠져나가는데 그 이후에는 음욕이 탁 사라지더래요. 정말 묘하게 그런 경계를 체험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그런 이제 음욕에 대한 어떤 뭐 갈망이라든지 그런 마음을 혼잡하게 하는 그런 상태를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치열하게 절수행을 하고, 그리고 한 신인이 나타나서 자궁에서 그 시커먼 것을 꺼내 주었을 때, 끄집어냈을 때 그 마음이 싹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런 것에 휘둘리지 않고 수행을 열심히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렇게 절수행을 해서 업을 소멸하고 나니까 이제 남편이 다시 찾아오고, 그래서 아, 나의 아이들은 내가 책임을 져야 되지 않나, 그런 마음으로 이제 다시 내려가서 남편하고 재결합해서 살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남편이 어떤 행동을 하든 관심이 없더래요. 이제 바람을 많이 피웠겠죠. 근데 관심이 없더래요. 피우든지 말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한 마음의 혼잡, 흔들림을 초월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봐도 좀 이상하죠. 사람이 산에서 수행하고 오더니 진짜 도인이 됐네. 이러면서 남편도 이제 변해가는 것이죠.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든지 말든지 뭐. 그게 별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남녀 간의 그런 애욕의 그런 끄달림이 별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충실히 기도 생활하고 절에 열심히 봉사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그렇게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남편하고 더 이상 뭐 잘 싸우지도 않고, 그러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본인에게 그런 마음이 없으니까. 질투하는 마음도 없고 다 내 업이려니 모든 것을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당신이 돈도 벌고 이렇게 하고 사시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아이들의 아빠로서 그냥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니까 남편이 점점 돌아오더라는 것이죠. 좀 바른 사람으로. 본인이 애착을 버리니까. 내가 애착을 할 때는 더 괴롭히더니 애착을 탁 놓아버리니까 오히려 상대편이 변하면서 와, 도가 좋긴 좋은가 보다. 저 여자가 산에서 도를 닦고더니 이렇게 변하는구나. 나도 한번 닦아볼까? 이런 마음을 갖게 되더라는 거예요. 시댁 식구들까지. 아, 우리 올케 언니가 너무나 변했네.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하면 가족들을 변하게 만들려면 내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도 바뀌지를 않아요. 뭐 저렇게 맨날 도 닦는다고 하고 기도한다고 열심히 절에는 다니는데 뭐 사람이 하나도 바뀐 게 없어. 그러면은 교육의 효과가 없는 거예요. 뭐 해보나 마나네 뭐. 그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수행을 하면서 너무나 달라지면, 남편이 달라지면 마누라도, 부인도 그런 남편을 보고 달라지고, 부인이 달라지면 남편과 아이들까지 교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포교라는 것이죠. 뭔가 달라지고 있구나. 그래서 서서히 집안 식구들이 바뀌면 당연히 집안에 있던 어떤 어려운 문제도 해결하게 되고, 점점 파도는 잦아들고 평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수행을 하면 잔소리도 줄어들게 됩니다. <laughs> 잔소리가 탁 나오려고 할 때 잔소리를 하려고 하는 내 마음을 먼저 보거든요. 그러면 내려놓게 됩니다. 웬만하면. 아주 꼭 필요한 잔소리가 아니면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화로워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대편의 마음도 평안하고 집안 식구들의 마음이 평안하니까 저절로 일이 잘 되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진언 수행을 주로 많이 한 사람인데 진언 수행을 하다가 잠을 자면 꿈에 그런 악귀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저를 해치려고 칼을 들고 오기도 하고 뭐 목도 조르고 막 그래요. 제가 업이 엄청 많은가 봅니다. 예, 수많은 살생도 한 것 같고 여러 가지 악업을 많이 진 것 같은데 그런 악귀들이 원수 갚으러 꿈에서도 막 나타나요. 그럼 가위도 눌리고 그렇습니다. 가위 눌리는 현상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악귀가 와서 괴롭히는 것이거든요. 뭐 현대 의학적으로는 뭐 심신이 허약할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또 심신이 허약할 때는 또 그런 것이 나타나도 우리가 꿈속에서도 제어를 못해요. 몸이 너무 약하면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기도를 할 때만이 그런 악귀들이 나타나서 이제 가위에 눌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마다 제가 진언을 외우면 탁 터져요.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탁 터지면서 가루가 돼서 날아갑니다. 사라지는 그런 체험을 여러 번 했어요. 그러다가 점점 이제 기도를 더 열심히 하니까 아예 제가 누워서 자고 있는데 주변에 악귀가 오고 있다는 걸 느끼거든요. 그냥 오지를 더 이상 못 와요. 어느 반경이 있더라고요. 그 보호막이 쳐지나 봐요. 제 침대 주변 몇 미터까지 보호막이 딱 쳐져 가지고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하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떠납니다. 그리고 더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더 먼 거리에서 무서워서 덜덜덜덜덜 떨면서 사라지고 그런 체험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그렇게 가루가 돼서 사라지든지 그런 체험을 하면서 성장하게 됩니다. 뭐 지금은 전혀 그런 꿈도 꾸지를 않지만 뭐 악귀에 시달린다든지 뭐 가위에 눌린다든지 그런 현상이 전혀 없는데 처음 수행을 할 때는 그런 현상이 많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제가 아는 스님께서 광명진언을 많이 해라. 그래서 그 당시에 광명진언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현상이 사라질 것이다. 한 달만 죽어라고 해봐라. 그랬더니 정말로 이제 가위 눌리는 것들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런 게 있어요. 진언은 밝은 기운이기 때문에 그런 탁한 기운을 물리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염불을 하든 뭐 진언을 외우든 다라니를 하든 하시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